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욥기 42장 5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단계를 경험하게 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삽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욥기 42장 5절. 하나님을 처음 믿을 때 우리는 성경 말씀에 근거하여 믿게 됩니다. 그래서 귀로 듣고 하나님도 예수님도 믿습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성경 말씀인데 오해할 수도 잘못 이해할 수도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짓 그리스도인들과 거짓 선생도 거짓 목사도 거짓 선지자도 사이비도 이단도 생겨납니다. 즉 이러한 듣고 하나님 믿는 신앙은 언제나 의문이 생깁니다. 그 이유는 성경 말씀과 자신의 삶이 일치하지 못함으로 오는 괴리입니다. 그러므로 듣는 신앙에서 하나님 만나는 신앙으로 바뀌지 않는 한 욥처럼 답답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수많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도 욥처럼 듣는 신앙에서 만족하며 영생 얻기를 원합니다. 유대인들 역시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요한복음 5장 39절. 그렇습니다. 성경 말씀이 예수를 증거는 하지만 예수님 자신은 아닙니다. 구원은 예수님 자신을 만나서 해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요한복음 5장 40절. 욥이 눈으로 보게 되었다는 말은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욥이 지식적인 신앙, 듣던 신앙에서 경험적인 신앙으로 바뀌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는 성경 말씀을 통해 답은 얻지만 그 문제를 실제로 해결하기 위하여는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께 구하고 예수님이 해결해 주실 때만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마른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부르십니다. 성경에 우리 죄가 해결되었다고 기록되었다고 우리 죄가 해결되었나요? 아니요. 우리 죄는 우리 각자가 예수님을 만나서 죄 용서를 구하고 예수님께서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는 주님의 음성이 발하여질 때 우리가 그 음성을 믿음의 귀로 들을 때 비로소 내 죄가 실제로 용서되는 것입니다. 즉 죄 용서되었음이 비로소 참으로 믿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의롭게 되는 것도 성령 받는 것도 구원도 영생도 다른 어떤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